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싱그러운 몬스테라 3촉, 실내 공기를 정화하며 공간에 생기를 더하는 사랑스러운 반려식물입니다. 25,000원으로 플랜테리어 효과까지 누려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싱그러움 가득, 메이크정글 몬스테라 중품 2개, 혼합 색상으로 공간에 활력을 더하세요. 23,080원으로 싱그러운 몬스테라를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싱그러운 몬스테라 델리시오사 대품, 집안 분위기를 화사하게 지금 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5,700원의 몬스테라 대품을 개별 배송으로 받아보세요. 플랜테리어로 완벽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싱그러운 무늬 몬스테라 유묘, 단돈 5,000원에 만나보세요. 몬스테라 특유의 아름다운 잎 무늬로 공간에 생기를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싱그러운 몬스테라 큰잎, 맑고 깨끗하게 세척되어 실내 공기를 정화해드립니다. 플랜테리어 효과는 덤, 싱그러움을 집안 가득 채워보세요. 19,900원.